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내비입니다. 오늘은 초급 엑셀 레슨 39번째 시간으로 은행에서 대출받은 대출금에 대한 원금 상환액과 그 이자를 재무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500만원을 대출받았습니다. 상환 조건은 연리 8%, 기간은 1년 12개월입니다. 그럼 매달 상환해야 할 금액은 얼마일까요? 이 금액을 함수 PMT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PMT 함수를 검색한 다음 불러옵니다. PMT 함수는 균등 상환액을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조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자율입니다. 이율 C3 클릭하고 이걸 연에서 월 단위로 바꿔줍니다. 나누기 12. 이자는 매월 내는 것이니까요. 그 다음에 기간, 매월 상환하는 것이니까 1년을 월로 바꿔야겠죠. C4 곱하기 12. 그 다음에 대출한 금액, 원금이죠. C2. 밑에 있는 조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균등 월 상환액이 나왔습니다. 43만 4천원씩 12개월을 상환하면 됩니다. 이자까지 포함해서요. 이번에는 매월 원금 상환액과 이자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1년이니까 12회, 12회를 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매월 얼마씩 내야 되는지. 원금 상환액은 PPMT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산출을 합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PPMT를 검색하고 불러옵니다. PPMT 옆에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율입니다. 이자율. 이자율 8%입니다. 근데 옆에 있는 참조표에서 가져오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입니다. 단축키 F4. 단축키 F4를 눌러주고 나누기 이자율이니까요. 연이니까 월로 바꿔줍니다. 나누기 12. 두 번째 조건은 회차니까 첫 번째 회차니까 본표에 있는 2, 3을 클릭합니다. 이것은 참조가 아니고 본표니까 F4 누를 필요 없고요. 세 번째는 상환 기간입니다. 상환 기간은 1년 C4. 이건 역시 참조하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F4 눌러주고 연을 월로 바꿔줍니다. 곱하기 12. 그 다음은 대출금 C2, C2 역시 참조표에서 가져온 것이니까 F4키를 눌러줍니다. 미래가치는 필요 없고요. 다음 조건인 미래가치는 필요 없습니다. 0을 입력하거나 무시합니다. 확인. 원금 상환액이 1차가 나왔고요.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더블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맨 밑에 개는 일단 지웁니다. 그 다음 이자는 IPMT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건 역시 함수 마법사에서 검색한 후 불러옵니다. 원금 상환, 즉 PPMT하고 똑같습니다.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이율, 절대참조 F4 눌러주고 나누기 12 합니다. 그 다음은 회차니까 첫 번째 회니까요. 2, 3을 클릭합니다. F4 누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본표니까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기간 C4 참조표니까 F4 눌러줍니다. 곱하기 12로 해줍니다. 왜냐하면 연에서 월로 바꿔줘야 되니까요. 이자를 매달 내는 것이니까 월로 환산했습니다. 그 다음 대출금 C2 F4 눌러줍니다. 미래 가치는 필요 없고요. 0이나 무시하면 됩니다. 확인. 이자가 나왔습니다. 1회차 이자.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더블 클릭을 해주면 나머지 12회까지 이자가 계산이 됩니다. 월 상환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더하는 것이니까 수식을 이용해서 합니다. 자동 합계에서 합계, 범위 지정을 다시 합니다. 1회차 빼고요. 상환액과 이자 엔터 칩니다. 합계 금액이 나왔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산출을 합니다. 월 상환액과 왼쪽에 있는 균등 상환액이 똑같습니다. 금액이 똑같죠. 그럼 월 원금 상환액 합계를 계산해 보죠. 수식에서 자동 합계, 엔터 칩니다. 500만원 나왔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 계산합니다. 이자, 채우기 핸들을 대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합니다. 이자와 월 상환액 금액 모두 자동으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